언제까지 이름에 얽매여 자신을 괴롭힐 것인가? 이름이란 실재하는 것의 손님에 불과하다. 인생의 절반을 남겨두고 여전히 사회적인 지위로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면 삶이 헛헛하지 않나요? 왠지 모를 불안함이 느껴져도 그 실체를 알 길이 없고 자신이 가진 지위가 전부인 사람의 모습은 외로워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는 명함이 불안을 제거하는 도구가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름을 드러내기는 삼가하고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자제하라. 장자는 말합니다. 이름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의 그림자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이름은 드러내기를 삼가야 하고 목소리는 높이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50. 친구와 가족에게 외면받기 전에 과도한 자의식을 버려야 하는 나이입니다. 내가 누군데 하는 마음만 버려주십시오. 10대의 학업 경쟁, 20대의 취업 경쟁, 30대의 승진 경쟁, 40대의 자리 경쟁에서 그토록 매달려왔던 이름과 헤어질 수만 있다면 50 이후의 시간은 의미 없는 늙은이의 시간이 아닌 참된 어른의 시간으로 채워질 때입니다. 쓸모와 책임을 내려놓을 용기. 쓸모가 없기에 고통 없이 편안하다. 어떤 사람은 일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몰려들 때 희열감이 든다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50이 되었어도 직장을 다니고 있는 것이 행운일 것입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돈벌이로 하는 직장 생활에 진저리가 난다고 합니다. 회사에 들어설 때면 관 속으로 들어가는 기분이라나요? 전자는 일 중독이고 후자는 일 혐오입니다. 어쨌든 둘 다 고통스럽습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저기 저 막막한 들판에 심어두고 그 곁에서 하는 일 없이 한가로이 쉬면 어떻겠습니까? 그 주변에서 슬슬 산책을 해도 괜찮고요. 그러다 나무 그늘 아래 누워 낮잠을 자는 건 또 어떨까요?
아무 곳에나 심어놓아도 누군가의 도끼에 찍힐 일 없고 누군가에게 해를 주지도 않는 당신의 커다란 나무가 쓸모없다고 괴로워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50의 당신은 혜자가 말한 쓸모없는 나무가 아닙니다. 장자가 말했듯이 있는 그대로 충분히 괜찮은 나무라는 점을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누군가의 그늘이 되어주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며 누군가로부터 배임을 당하지 않는 모습 그대로 당당하게 서 있으면서 말이죠. 그러니 이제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그래, 여기까지 잘 왔다. 마음은 맑고 기운은 넓어야 한다. 천근이라는 사람이 은양에서 노닐다가 유수 강가에 이르러 이름 모를 누군가를 만나 이렇게 묻습니다. 천하를 다스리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되돌아온 답은 이러했습니다. 썩 물러가라, 비천한 인간아. 어찌 그토록 불쾌한 말을 함부로 입에 올리느냐. 마음은 맑고 맑은 경지에서 노닐게 하며 기는 넓고 넓은 경지에서 하나가 되게 하라. 만물의 자연스러움에 순응하고 사사로운 마음을 섣불리 일으키지 않는다면 세상은 저절로 다스려지게 될 것이니라. 당신은 청춘일 때 기대했던 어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정신적으로 자유롭고 유연하고 열려있는 그런 어른 말입니다. 어쩌면 철없지만 세상을 투명하게 바라볼 줄 아는 아이보다 못한 어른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가 씁쓸해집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볼 줄 알고 또 그 속에서 새로운 시선을 가졌더라면 더 나은 어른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도 생깁니다. 50부터는 과거의 나를 버려야 한다. 이제 나는 나를 잃었다. 자네가 그것을 어찌 알겠는가? 자네는 사람의 소리는 들었겠지만 땅이 내는 소리는 듣지 못했을 것이야. 땅이 내는 소리를 들었다 해도 하늘이 내는 소리는 듣지 못했을 것이고. 장자는 세 가지 소리를 구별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내는 소리, 땅이 내는 소리, 그리고 하늘이 내는 소리입니다.
첫째, 사람이 내는 소리란 나 자신이 내는 소리입니다. 스스로의 경험만이 담긴 소리지요. 둘째, 땅이 내는 소리는 예기치 않게 마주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셋째, 하늘이 내는 소리는 우리가 진정 들어야 하는 세상의 소리입니다. 이 중에서 장자가 집중해서 들어야 한다고 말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오직 하늘이 내는 소리입니다. 지금 여기서 잘 살라는 말과 같습니다. 나만의 소리가 옳다는 생각을 비우고 타인의 소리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지요. 지금 바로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것, 당장 하고 싶은 것부터 잘하면 된다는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또 실천하자는 뜻입니다. 대단한 일을 하는 것보다 몹쓸 짓을 하지 않는 것이 낫다. 위나라에 아주 못생긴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의 이름은 에테타입니다. 남자들이 그와 함께 지내면 곁에서 떠나지를 못하고 여자들이 그를 보면 부모에게 청하기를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느니 에테타의 첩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 숫자가 몇십 명으로 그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에테타가 자기 의견을 주장하는 걸 들은 사람이 하나 없습니다. 그는 항상 다른 사람의 생각에 동조할 뿐입니다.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못하면 결국 돌아오는 건 후회입니다. 50이 되기까지 생활을 꾸리느라 미처 타인을 인정하는 마음을 갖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준비해야 합니다. 이것은 일종의 융통성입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도 유연하게 대응하는 역량을 갖추는 일이지요. 놓칠 수 없는 어른의 역량입니다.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지혜롭다. 제가 존경하는 직장 선배님이 있었습니다. 명예를 얻고 존경을 받으며 직장 생활을 하더니 결국엔 외국계 기업으로 스카우트되어 지금까지도 현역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 선배에게 세 가지 칭찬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첫째, 책임을 지는 사람.
실제로 제가 이 선배에게 들은 말 중에 일은 너희들이 하는 거야. 대신 그 일에 대한 책임은 온전히 내 거야. 그러니 마음껏 일해. 괜찮아. 라는 말이 기억납니다. 위치에 알맞은 책임을 지려는 사람이었습니다. 둘째, 불필요한 일을 막아주는 사람. 이 선배가 특히 싫어하는 게 굳이 해야 할 일이 아님에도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입니다. 사실 직장에서는 자기 입맛에 맞는 일만 할 수 없습니다. 그 선배는 불필요한 일을 잘 막아주었습니다. 하지마, 이건 김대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야. 누가 뭐라고 하면 나한테 전화하라고 해. 라고 말하면서요. 마지막 겸손한 사람. 이 선배는 경영학 석사까지 마치고 나름대로 일을 정리하여 도서로 출간까지 한 저자였음에도 늘 낮은 자세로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이런 게 있는데 정확하진 않으니 나보다 더 잘하는 박 부장을 찾아가 보는 건 어떨까? 다가오는 날들을 잘 시작하는 법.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 것. 있다고도 하고 없다고도 하는데 도대체 무엇이 있고 무엇이 없는지 알지 못하겠다. 50은 스스로의 오만함을 발견하기 어려운 나이입니다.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타인의 문제에는 집착하게 되지요. 여기서부터 불행이 시작됩니다. 돈과 명예를 가진 사람일수록 주변에서 지적하거나 반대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것이 좋은 걸까요? 아닙니다. 오만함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결국 좋지 않은 끝을 맞이하게 될 테니까요. 존경받는 어른이 되고 싶다면 그저 존재하기만 할 것. 서 있을 뿐 가르치지 않고 앉아 있을 뿐 의견을 내세우지 않는다. 왕태는 발이 하나 없습니다. 그런데 그를 따라 배우려는 자가 선생님의 제자와 노나라 인구를 반씩 갈라 나눠 가질 정도입니다. 그는 서 있을 뿐 뭔가를 가르치지도 않고 앉아 있을 뿐 무언가를 의논하는 것도 아닌데 빈 마음으로 왕태를 찾아간 사람은 무엇인가를 가득 얻고 돌아갑니다.
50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한 변화를 눈앞에 둔 시기입니다. 인생을 다시 쓸 준비를 해야지요. 남들을 가까스로 따라잡고 뒤처지지 않기 위해 이를 악물고 달렸습니다. 그리고 저마다 나름대로의 성공을 이루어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50이 되면 충만한 가을이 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황량해진 겨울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그 이유가 존재할 줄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덕이란 개인의 내적 품성에 한정되는 개념이 아니라 내적인 힘으로 타인을 끌어들이는 힘에 가깝습니다. 이 힘이 약하다 보니 내 의지와 상관없이 문제가 생길 때 오히려 일상이 어지럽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부터는 홀가분하게 살기로 했다. 인생이라는 작품은 50부터 그려가는 것. 여희는 예라는 지역의 관리를 아버지로 둔 딸이었습니다. 어느 날 여희는 진나라에 강제로 끌려가게 되었는데 그때 그녀의 옷깃은 눈물로 흠뻑 젖었습니다. 하지만 진나라 왕궁에 이르러 왕과 함께 화려한 생활을 하고 맛있는 고기 요리를 마음껏 먹게 되자 여인은 자신이 끌려올 때 눈물 흘린 일을 후회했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반짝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빛나는 과거를 잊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요. 하지만 아무리 좋았던 순간이라도 과거는 신기루와 같다는 걸 알게 되면 씁쓸해집니다. 그럼에도 앞으로 더 좋아하는 것이 생길 수도 있고 더 반짝이는 순간이 여전히 삶에 남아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섣부르게 포기하고 훗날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과거에 갇히지 말고 50 이후의 삶을 살아갈 것. 연못에 사는 꿩은 10 발자국을 가서야 먹이를 주고 100걸음을 옮겨야 간신히 물 한 모금을 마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꿩은 우리 안에서 길러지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기운은 비록 왕성할지 모르나 마음으로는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50대가 되자 주변에 외롭고 쓸쓸하고 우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들은 종종 사는 게 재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 50이 되었다면 하루하루가 신나야 한다고 말이지요. 당신은 최근에 신난다고 스스로 외친 경험이 있나요? 50에는 하루하루가 신나야 합니다. 내 안에 신명이 튀어나올 만큼 희열이 가득한 일을 경험해야 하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희열을 맛볼 수 있을까요? 저는 깨달음을 얻을 때 느껴지는 행복을 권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새로운 것들과 마주할 때 이전에는 왜 내가 알던 것과 다른 거야? 하고 우울해했다면 이제는 새로운 걸 알게 되었다 하고 깨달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나와 다른 무언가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알아내는 즐거움을 알게 된다면 똑같았던 일상에 변화가 생길 겁니다. 오늘 라라의 행복 책방에서는 50에 읽는 장자와 함께했습니다. 나이 50, 젊으면서도 히끗히끗한 연륜이 느껴지는 나이. 아직은 뭐든 할 수 있지만 섣불리는 하지 않는 매력적인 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50의 나이에 벌써 깨달음의 책을 낸 김범준 작가님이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작가는 아무리 바빠도 읽고 쓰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소문난 다독가라고 합니다. 장자를 정독하고 50이 되고부터 비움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속도와 명예에 얽매이거나 초조해하는 대신 자신에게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통찰을 얻었습니다. 작가는 참 비워야 할 게 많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비울 게 있나 싶고요. 비우려면 열심히 채우기부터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작가는 힘들 때마다 고전을 읽고 성찰하며 그 시간을 성장의 계기로 만들었고 홀로 생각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독서 모임에 참여하여 세계 명작과 인문, 고전 등 폭넓은 분야의 책을 읽었습니다. 책을 읽고 토론하며 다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누는 일에서 삶의 에너지를 얻는다고 합니다.
열심히 채웠던 작가와 비워야 한다고 말하는 장자에게서 채움과 비움의 지혜를 얻습니다. 그리고 50에는 하루하루가 신나야 한다는 작가의 말이 참 공감됩니다. 태어나서 부모님과 25년, 가정과 사회의 책임을 다하는 25년. 앞으로의 시간은 자신을 위해 신나고 즐겁게 지내도 좋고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라라의 행복책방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편안하시고 행복하세요.